오늘은 시월 십일일 로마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사람 이름만 계속 나와요. 바울이 사역을 할 때 같이 동역해주고 도와줬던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복음 사역이 혼자의 업적이 아니라 이렇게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가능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면 뵈뵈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 뵈뵈를 좀 도와줘라 이 말이 나오고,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브루기스, 브루스, 어, 브루스가와 브리스가와 아굴라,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보게 되면 이제 또 로마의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그 십육 절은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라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 본문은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오고 동역자들의 이름이 쭉 나오고 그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은 은혜의 목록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십육 장을 어, 크리소스토무스라고 하는 분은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을요, 금을 주조하는 사람들은, 제가 예전에 극한 직업을 보다 보니까 금괴를 만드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금괴를 만드는데 원료를 갖고 녹여요. 녹여서 거기서 이제 금괴를 녹인 물을 딱 뿌리는데 겉에 금이 조금이라도 녹아있으면 그게 큰 돈이니까 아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긁어 모아요. 전부 다 요만큼도 눈에 보이지 않을 것만큼 다 긁어 모아서 금을 만드는 걸 봤거든요. 어, 크리소스토무스가 그 말을 해요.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은 금을 주조하는 사람들이 조그마한 조각에도 주의를 기울이듯이 로마서 십육 장에서는 우리는 단순한 이름들에서 커다란 보물을 발견할 수 있다. 이들의 이름이 유명하진 않지만 그 이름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큰 보물들이다라고 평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이 스물일곱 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문건 들여서 가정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거기까지 포함하면 한 삼십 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사역을 도왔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분의 특징들이 있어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사회적인 약자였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 두 분은 부부인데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 로마에 정착하고 살다가 쫓겨나요. 추방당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유대인, 유대로 돌아갈 수도 없고 로마에 남을 수도 없는 그런 추방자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두 부부를 통하여 바울은 너무 큰 일들을 감당하게 되고요. 또 하나 암블리아, 우르바노, 허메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분들은요, 그 당시에 노예들이 사용했던 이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추정하건대 노예였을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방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추방자예요. 그리고 지금 말했던 암블리아, 우르바노, 허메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노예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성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마리아, 두루베나, 두루보사, 버시, 유니아 이런 분들은 다 여성이에요. 그 당시 여성의 위치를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분들 향해 뭐라고 말하냐면 많이 수고한 자, 주 안에서 탁월한 자 이렇게 칭찬받아요. 특별히 유니아라고 하는 분들은요, 유, 유니아라고 하는 분은요, 이렇게 평가를 해요. 사도들 중에서 존중받는 자라고 불릴 만큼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쳤던 여성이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울은 남성 중심적이지가 않고요. 주 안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어린애나 상관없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분들의 힘을 모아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도 할 수 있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을 우린 찬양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교회를 위해 우리가 헌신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일 절과 삼 절을 보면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일 절을 보니까 주 안에서 성도들의, 또 삼 절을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단어가 계속 나오면서 사람들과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분들은요, 사실 바울은 로마를 방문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와 같은 수많은 로마에 살고 있는 동역자들이 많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는요, 이주가 너무너무 빈번했어요. 이사하는 게 너무 빈번했어요. 왜? 배고프면 이주하고, 가뭄이 있으면 이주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이주하고, 이러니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빈번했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린도, 그리고 에베소, 안디옥 이런 데서 만났던 분들이에요. 전부 다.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분들이 예수를 믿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해외로 이주를 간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로마로 간 겁니다. 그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들이 또 다른 세계에 복음을 전하여 로마 교회가 세워진 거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울은 로마 교인들을 만난 적은 없지만 이와 같은 동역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복음은요, 지리적 그리고 공간적 제한이 없어요. 복음은요, 어디든지 퍼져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대로만 살 수 있으면 내가 거하는 처소가 어디 있든 간에 거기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만 성도답게 살지 마시고요. 교회 밖에서도 성도답게 사세요. 그리고 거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이 쭉 수많은 이름들을 올리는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 마지막으로 영화가 끝나면 엔딩 크레딧, 사람들의 이름이 쫙 올라가잖아요. 스태프들 이름이 쭉 올라가고 맨 마지막에 디렉터, 감독 이름이 딱 나오지 않습니까? 저는 이 복음의 영화라고 한다면 이 복음을 주제로 한 영화의 감독님은 우리 예수님 같아. 크레딧이 쫙 올라가는 거예요. 엔딩 크레딧이. 그리고 이름 모를 수많은 이름들이 올라가. 저는 그 수많은 이름 가운데 여러분들의 이름이 있기를 원해요. 또한 제 이름도 있기를 원해요. 그럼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딱 바뀌는 순간 복음의 사명은 끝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무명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유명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성도는 그래야 돼요. 세상에서는 무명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유명한 자가 되어 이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여기에 나와 있는 수많은 이름처럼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